안녕하십니까. 동탄 지프 전시장 지영종 과장입니다. 오늘은 슬슬 추워지면은 뭐가 있죠?
캠핑?
크리스마스가 있지. 저는 열선을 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캐롤을 듣습니다. 저는 보통 이제 연말이라고 하면은 저희 수입차 시장에서는 뭐 연말 프로모션을 기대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상세한 금액까지 뭐 안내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조건이 많이 좋아졌다 이런 걸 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차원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거두절미하고 랭글러 기준으로는 최대 1,000만 원까지는 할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비싼 트림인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기준으로 신차가가 8,590만 원이죠. 거기서 1,000만 원 빠지면 앞자리만 바꿔서 7,590만 원, 최대가 중요합니다. 네, 뭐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재고가 소진되기 전에 잽싸게 이제 알아보고 재고를 선점하시는 게 원하는 컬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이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달에 조금 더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될 것 같은데 이러다가 원하는 컬러는 못 사고 보통 이제 남아있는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연말에 차량을 구입을 계획을 하셨던 분들께서는 지금 이제 충분히 좋은 조건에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래그십 SUV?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3열도 있고 3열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또 넓어요. 제가 앉아도 사실 뭐 2열 좀 편하게 앉는 정도로 이제 조정을 하더라도 3열이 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이즈가 꽤나 큰, 지금 판매 중인 모델 기준으로 신차가가 1억 230만 원이에요. 정확한 금액은 말씀을 못 드리지만 앞자리 8에 <laughs> 출고를 이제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랜드 체로키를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이 그런 거잖아요. 진짜 몇 년 전에 했던 금액을 기억을 하시고 그거를 기준 삼아서 이제 문의들을 많이 주시는데, 올해 들어온 차량이고 이런 거 저런 거 감안을 했을 때는 준하는 금액이 아닌가 싶어서 그거 안내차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리하면은 랭글러도 연말이라 조건 좋고, 지금 요 보고 계신 그랜드 체로키도 조건 좋으니까 재고 없을 때 이제 다 빠지고 나서 이제 연락 주시지 마시고 그냥 영상 보시고 차량 구입을 계획하셨던 분들께서는 빠르게 한번 연락을 주시면은 말씀드린 조건에 최대한 빠르게 구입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좀 시시하게 끝나는 것 같아서 하나 더 이제 쥐어짜내서 덧붙이자면, 글래디에이터는 이달에 이제 전동 사이드 스텝이 지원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제 뭐 정말 이제 제가 잠에 취해서 이제 연락을 못 드릴 시간이 아니면은 웬만해서는 제가 다 연락을 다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편하신 시간에 연락 주시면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